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네, 안녕하세요. 관암입니다. 네, 지금 콜라비 밭에 나와 있어요. 네, 콜라비 같은 경우는 정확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지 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얼마 되지 않았어요. 이제 원래 이제 유럽에서 이제 들어온 건데 보통 이제 네덜란드나 이제 그런 데들 있잖아요. 농업 강국, 예, 시설 농업 강국 이런 데서 이제 들어온 건데 이제 품종도 이제 네덜란드산을 주로 씁니다. 뭐 국산도 있다고 하고요. 뭐 칠레산도 있다 하고 뭐 체코산도 있다 하는 것 같고, 그런데 이 콜라비 같은 경우는 네덜란드산 종자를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제일 당도가 좋아요. 예, 제가 봤을 때 가장 당도가 좋습니다. 예, 콜라비 같은 경우는요, 이제 제주도에서도 이제 많이 하지만 육지부에서도 이제 많이 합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이제 보라색 콜라비가 있고요. 이제 초록색 콜라비가 있는데 대부분 이제 요 보라색 콜라비를 많이 재배를 합니다. 예, 이렇게. 이런 거 같은 경우는요, 보통 한 8월 초쯤에 이제 종묘사나 이런 데서 이제 묘종으로 이제 가꾸고요. 9월 달에 이제 정식 이제 심죠. 정식을 하죠. 예, 그리고 이제 수확 같은 경우는 제주도 기준입니다. 보통 한 12월 달부터 이제 수확을 하게 되는데, 예, 1월 달에가 제일 맛있고요. 예, 2월 초까지. 2월 말 3월까지 가게 되면 이제 심이 박힌다 해요. 예, 콜라비가 이제 심이 박혀가지고 약간 상품성이 떨어지는 경향을 보이죠. 예, 이렇게 콜라비 이제, 예, 비가 많이 안 오는 관계로 이제 관수시설까지 다 해놓고요. 했는데, 예, 지금은 조금 더 있어야 되고요. 콜라비가, 예, 지금은 수확을 할 때가 아닙니다. 예, 이렇게 콜라비를 보고 계시는데요.
그 국산도 있고 뭐 체코산, 페루산 뭐 이런 종자들이 있다고 하는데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이게 그러면은 뭐 거기서 뭐 수입해서 심는 건지 씨를 심는 건지 뭐 이런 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예, 이제 콜라비를 이제 들여오는데 이제 종자 회사들이 이제 씨를 자기네가 이제 좋은 품종의 종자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거를 씨를 맺히지 못합니다. 씨를 맺히지 않아요. 예. 얘네들이 다 이제 해서 그걸 계속 보급하는 거예요. 뭐 미니 호박 같은 거랑 뭐 비슷하죠. 미니 호박 보급장이 제일 많이 이제 보급되어 있는데, 뭐 그것도 이제 씨가 심어도 그게 안 돼요. 예. 이제 뭐 그런 거죠. 예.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그래서 이제 뭐 종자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만큼 종자가 중요해요. 예, 콜라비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무랑 비슷하고, 예, 먹는 배랑 좀 비슷합니다. 무하고 배하고 중간 정도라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당도가 좋게 나가는 것 같은 경우는 뭐 10브릭스 이상도 막 나가고요 합니다. 뭐 보통 무처럼 뭐 김치를 해서 드실 수도 있고, 뭐 장아찌 같이 뭐 비슷하게 할 수도 있고 뭐 하는데, 그냥 먹어도 아삭아삭하니 이제 먹을 수 있어요. 예, 이제 콜라비의 그런 특징이죠. 그러니까 이제 무하고, 무도 이제 어떤 것들은 되게 달거든요. 예, 그냥 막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예, 그 무하고 이제 배하고 이제 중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제 생각입니다. 무는 무인데, 예, 맛있고 아삭아삭한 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콜라비 같은 경우는요, 예, 뭐 아직 크지 않은데 이렇게 뿌리 하나에 이제 달리고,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뿌리가 이런 식으로 원통형, 예, 이렇게 하나에 이제 달리고요. 예, 위에서 이제 열매가 달리는 거죠. 예, 딸 때는 여기를 이제 가위로 잘라주면 돼요. 간단합니다. 이제 따는 경우는 간단하고 이제 여기를 이렇게 나온 것을 몇 마디 이렇게 잘라주면 되고요. 예, 수확은 이제 간단한데 뭐 아직은 수확할 시기가 아니라서 뭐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요. 예, 콜라비 같은 경우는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이제 꿩, 예, 꿩입니다. 한번 볼까요? 벌써부터 꿩이 이제 쪼아 먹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이제 저렇게 이제 비행기가 아니고 새 모양의 이제 연 같은 거를 많이 매달아 놓습니다. 꿩이 오지 말라고. 근데도 이제 꿩이 많이 나타나서 쪼아버려요. 이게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걸 꿩 먹은, 쪼아 먹은 자국이거든요. 꿩이. 예, 꿩이 이제 쪼아 먹어버리면 이거는 완전 끝난 거예요. 이제 상품성이 없죠. 꿩이 이렇게 쪼아 먹었는데. 예, 이것도 보면, 예, 이런 식으로, 예, 꿩이 쪼아 먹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은 뭐 커봐도, 예, 파치가 되는 거고 비품이 되는 거죠. 예, 그렇게 말고 이런 식으로, 예, 이쁘게, 예, 이렇게 커야, 예, 이제 상품성이 좋은 건데요. 예, 보통 이제 경매 단가는 보통 한 15kg 정도로 이제 경매가 많이 되는데, 예, 가장 상품성이 좋은 거는 15kg에 한 25개 내외, 예, 들어가는 크기, 그 정도가 이제 가장 이제 상품성이 좋은 거예요. 한 개당 하면 한 700g, 뭐 한 800g 이 정도 되는 것 같은, 아닌가? 한 600g, 700g인가? 예. 뭐 그 정도로 이제 돼야지 상품성이 제일 좋은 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콜라비가, 예, 약간 무슨 외계 원자 같이 생기기도 하고 약간 좀 툴하게 보이기도 해요. 예, 뽑아보면, 예, 한번 뽑아볼까요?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이게 콜라비입니다. 예, 아까 외계 생명체 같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이제 여기 뿌리를 잘라서, 예, 수확하면 된다는 거죠. 이 옆에도 이렇게 몇 개 잘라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칼로 이제 깎아서 그냥 드시면 됩니다. 뭐 요리할 때도 이제 요 보라색만 벗겨내면 되고요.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콜라비가 이제 수확이 되고 이제 먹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지금 11월의 중순, 11월 중순이에요. 예. 중순에 이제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이제 월동 채소가 가능하니까, 예, 이렇게 뭐 있습니다. 왜, 요 보면 군데군데 이제 무, 여기 무 있죠. 무. 예, 무가 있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양배추. 이 양배추예요. 아직 맺히지는 않았습니다. 뭐 이제 이렇게 보시게 되면 뭐 배추도 보이고, 저기 뒤로, 예, 브로콜리도 보이고. 예, 월동채소 중에서도 일단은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주문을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비트랑 이제 이런 콜라비죠. 예. 콜라비 이제 한 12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콜라비가 최고로 당도가 올라올 때는 추울 때, 예, 추울 때가 가장 맛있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한파가 오면, 제주도에 한파가 왔다 하시게 되면 콜라비를 주문하세요. 그때는 정말 맛있습니다. 예, 뭐 기본적으로 뭐 12월 달부터 나오기도 하고 그러지만, 예, 추울수록 맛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지금까지 콜라비 농장에서, 예, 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